끝나고 바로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네, 저희가 오늘 둘 다 마지막 공연을 맞이했습니다. 꽤 긴 여정이었어요, 그쵸?
맞아요. 한 삼 개월 정도 하지 않았나요?
그쵸, 그 정도 됐죠. 그래서 꽤나 긴 여정을 이렇게 마쳤는데, 아, 이렇게 저희의 마지막 시간을 함께 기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드림아트센터를 가득 메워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우리 인사 한번 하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너 생일 언제더라?
이월 삼일.
이월 삼일, 나 사월. 아, 너 근데 구칠 아니야?
어, 내가 먼저 해?
그러니까 몇 살?
물 한 번 마셔도 돼?
아, 그런 거. 눈이 수정 안 해도 돼?
아, 아, 어, 괜찮아요.
메이크업?
물 잠깐, 물 잠깐 마시겠습니다.
얼굴 한번 봐봐. 어, 얼굴 좋네.
아, 네. 어, 일단 먼저 저희 데미안이란 작품을 만들어, 만들어 주신 연출님, 음악 감독님, 안무 감독님, 모든 감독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이제 상주해 주시고 고생해 주시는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배우들 홍래 형, 형훈이 형, 현진이 형, 찬미 누나, 우연 누나, 뭐 한별이 누나, 야연이까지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까지 와주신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 데미안 연습을 이번 시즌에 새로 시작했을 때 어, 나이 먹은 것 같다는 얘기를 좀 <laughs> 많이 들었어요.
아, 성숙해졌다.
어, 그래서 그 이제 평소 같으면 아, 그런가 보다 하고 지나갔을 텐데, 이 자, 데미안이라는 작품이 뭔가 나를 돌아보게 되는 그런 작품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저 왜 내가 그런 말을 들었을까? 왜 성장해 보였다고 사람들이 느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나는 어떤 시간, 어떤 것들이 나를 성장하게 만들었을까? 아니면 이제 앞으로 어떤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보내야 할까? 이런 고민들을 공연하면서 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저에게 지금 이 데미안이 너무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 한 번이라도 봤던 모든 여러분들 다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이 되셔서 이천이십사 년 봄, 여름에는 데미안이 생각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데미안 연기했던 홍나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사실 데미안이라는 작품이 어, 저희 배우들 모두에게 정말 쉽지 않았어요. 매일 첫 공각 같고 정말 모든 노래를 마이크 테스트를 다 할 정도로 아, 다들 되게 긴장하면서 공연을 늘 준비했던 기억이 있는데 어, 사실 그 고통과 고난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배우로서도 알을 깨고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다양한 역할을 할 수 있었고 또 사람으로서도 이 데미안이라는 작품이 되게 오래 기억이 남을 것 같아요. 어, 옛날 학교에서 연기 배울 때 선생님이 이제 캐릭터에게 내가 가는 방향이 있고 캐릭터를 나에게 가져오는 그런 방향이 있다. 사람마다. 그래서 뭐 작품마다 그게 또 다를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데미안이라는 작품이 유독 이제 저를 굉장히 많이 담았던 것 같아요. 그 모든 배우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래서 되게, 어, 이 사람의 생각을 같은 대사를 통해서 들었을 때의 그 짜릿함도 있었고 내가 이렇게 생각한 면을 와, 이 사람은 저기서 저런 인생의, 어, 경험들을 담아서 이야기를 하는구나라고 느꼈을 때, 어, 그 데미안으로서 바라볼 때도 더 이게 왔던 되게 새롭고 다른 작품에서 할 수 없었던 경험들을 한 것 같아서 네, 이 데미안을, 어, 창작해주신 창작진 분들과 이 함께 이 짜릿함을 같이 연습하고 인내하고 고통스럽게 <laughs> 이렇게 같이 공연했던 배우들과 그리고 그 고통의 시간들을 또 함께 정말 마음을 담아서 이 자리를 빛내주신 관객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보다 더 고생하셨던 우리 스태프분들까지 너무너무, 어, 최고의 기억으로 간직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 모두 앞으로 또 고통과 고난과 시간, 그런 시간들을 겪겠죠. 하지만 그게 또 살아가는 이유고 또 하나의, 어, 저를 살아가게 하는 원동력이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힘들어하지만 마시고 가끔 힘들고 가끔 행복하고 그러면서 똑같이 우리 하루하루 살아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뭐 마지막으로 뭐 어떻게 포토타임 한번 해볼까요? <laughs> 좀 그런가?
네.
아니, 뭐, 뭐 하고 싶어?
어떻게 할까요? 뭐? <laughs>
<laughs> 사이, 사이좋게 이렇게 할까? 캐릭터로서 존재하는 게 나은가요? 어떻게 해요? 둘 다요?
둘 다요?
그러면 장면을 한번 생각해보자.
그래. 오, 총이 없어. 아, 내가 내가 이렇게.
이런 거? 이러고 싶어? 왜, 너 뭐 할 건데? 적군? 이거?
아니, 어울리고 싶어?
<laughs> 제가 여러분 그냥 들어갈게요.
아, 맞아. 아, 너, 너 해, 너 해.
뭐 어떻게 이거?
응. 아, 어, 어울리고 싶어.
이거 뭔데?
궁금해.
뭔가? 너는 그저 궁금할 뿐인 거구나.
아, 미안. 미안.
<laughs> 죄송해요. 기억을 망치는 건 아닌지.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